스포츠 분석하는 후입니다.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매일 수익 날 수 있는 스포츠 분석 및 픽 받아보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모든 분석 내용은 퍼오는 분석 내용이 아닌 제 주관적인 개인 의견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월드컵 축구 분석 내용 공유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네덜란드 vs 카타르. 월드컵 초반 개최국인 카타르가 돈으로 심판을 매수했다는 등 말이 많았습니다. 사실 저도 그 말을 믿고 카타르에 걸어보기도 했는데 그것도 기본적인 실력이 돼야 가능하단 걸 절실히 느꼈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네덜란드와 카타르의 전력 차이가 너무 크고 카타르의 역배에 도전해볼 만한 이유가 전혀 없는 경기입니다. 다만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미 탈락이 확정된 카타르 입장에서 굳이 수비적인 모습으로 재미없는 경기를 보여줄 것 같진 않습니다. 네덜란드 승 그리고 삼 점 오 오버까지 예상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에콰도르 vs 세네갈. 에콰도르는 오늘 경기 비기기만 해도 십육 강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죠. 세네갈은 무조건 이겨야 하는 상황이고요. 피 터지는 경기 예상되는데 에콰도르의 핵심 공격수 발렌시아가 부상으로 오늘 경기 출전 여부 미지수인 상태입니다. 중원의 핵심 멘데스 또한 경고 누적으로 오늘 경기 결장인 상황인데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든 무실점 경기를 만들어야 하는 에콰도르입니다. 세네갈은 뚫으려 할 것이고 에콰도르는 막으려 할 것이고 이런 경기 흐름을 예상해본다면 일단 언더는 찍고 봐야겠네요. 승패는 상당히 어려운데 굳이 뽑아본다면 세네갈 쪽으로 보고 싶습니다. 다음 경기는 웨일스 vs 잉글랜드. 사실상 웨일스가 십육 강에 올라가려면 오늘 잉글랜드를 상대로 사 점 차 이상의 대승을 거두어야 하죠. 혹시 모를 일이긴 하지만 힘들다고 봐야겠습니다. 잉글랜드 또한 아직 십육 강 확정을 짓지 못한 상황에서 오늘 주전 멤버들이 전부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고 개인 기량 및 경기력에서 차이가 큰 양팀입니다. 잉글랜드를 봐야죠. 이 경기는 언오바는 어렵네요. 다음 vs 미국. 이 경기 또한 이란은 무실점 경기를 노릴 것이고 미국은 어떻게든 뚫으려 하는 경기 양상이 예상됩니다. 이란은 그 전부터 보여주었던 케이로스 감독의 텐백 전술을 들고 나올 것이라 예상되는데 미국이 그 전에 보여주었던 모습으로는 텐백 전술을 뚫기가 어려울 듯 싶습니다. 오히려 중원 압박과 수비에서 허점을 자주 보여주는 미국이기 때문에 수비에서 한 번의 공격으로 이어지는 이란의 경기 전술로 골을 먹힐 것이라 예상해보는 경기입니다. 이런 경기 상황을 예상하는데 오버를 픽할 순 없고 이란 승을 예상해봅니다. 십일월 삼십일 월드컵은 이렇게 네 경기 분석해서 공유드려보았습니다. 일단 초안 분석으로 좋아 보이는 픽들은 네덜란드 승 삼 점 오 오버, 세네갈 승 이 점 오 언더, 잉글랜드 승, 이란 승 이 점 오 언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아 보이네요. 확실한 최종 조합 픽 함께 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 주시기 바랄게요. 스포츠 분석하는 훗이었습니다.